거미, 거기서! 버터, 빨리 잡아보라고. 못 잡으면 계속 술래야. <laughs>
꼬맹이 수인들이 마구 뛰어노네. 비늘부락에서는 항상 어린 녀석들끼리 싸우게 하고 대련만 시켰는데 여기는 뭔가 자유롭게 사는구나. 어? 저기 앞엔 대장간인 것 같은데? 리온이 마을 구경 정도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했으니 한번 들어가 볼까? 마침 칼도 좀 손봐야 하고. 뭔가 정겨워. 내가 기억하던 뜨거운 열기가 가득하네. 확실히 이 마을은 활기가 남다른 곳이야. 조금 눈이 부실 정도의 느낌? 세계수 근처의 마을이라 그런가? 흥미롭군.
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아직도 무게중심이 안 맞잖아. 분명히 들은 대로 만들었는데.
저기...
어? 뭐, 뭐야?
네가 수인 마을의 대장장이인 거야?
그렇긴 한데, 넌 누구야?
난 슈로라고 해. 비늘부락의 낭인이지.
어? 비늘부락? 아, 그런 곳이 정말 있었단 말이야?
응, 저기 저 멀리 송곳 모양 산 근처에 마을이 있어.
굉장히 보기 힘든 녀석이 내 대장간에 찾아왔네. 근데 내 대장간에는 무슨 일이야? 비늘부락이 신무기 같은 걸 보여주려고 온 거야? 그런 거라면 대환영이라고!
비슷한 거야. 내 검에 이가 좀 나가서 수리를 받고 싶어.
어? 잘됐다! <laughs> 새로운 양식의 무기! 아, 그런 걸 본다고 생각하니 두근두근해!
근데 뭔가 재미있는 걸 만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 뭐야?
아, 아 이, 이거? 음, 그, 그냥 나 개인적으로 연구해보고 있었던 거야.
어, 뭔가 잘 안 되나 보네?
응, 조금 만들기 힘든 부분이 있어서 아이, 생각처럼 안 되네. <laughs>
이 금속머리 부분은 날 같은 건가? 도끼 같아 보이는데. 도끼를 이렇게 우악스럽게 만들면 쓸모없지 않아? 도끼 날이 이렇게 큰데 제대로 휘두를 수 없을 거 아니야.
어, 음, 그건 잘 모르겠어. 나도 지금 무게중심을 맞추려고 이리저리 고민해보고 있는데. 아이, 뭐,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나 이래봬도 전문가라고. 아까 네 칼이 좀 상했다고 했지? 겁날이 나간 거라면 금방 고쳐질 수 있어. 내가 내일 아침까지는 고쳐놓을 테니까 그때 와서 가져가.
응, 고마워. 사례는 뭘로...
에이, 사례는 무슨. 말로만 듣던 비늘부락의 무기를 구경해보는 걸로도 충분해. 어, 그냥 거기 모로 옆에 놔두고 가.
그, 그래. 털수인 녀석들. 다들 좋은 녀석들인 것 같네. 우리 마을이랑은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 겉으로는 으르렁거리는 녀석들도 있지만 속으로는 다들 배려해주면서 사려 깊게 지내는구나. 내가 있던 비늘부락은 항상 뭔가 차가운 분위기였는데 방랑 생활은 그만두고 여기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드네. 으, 안 돼! 티그가 그렇게까지 말해놨는데 이제 와서 여기서 살겠다고 그러면 엄청 실망할 거야. 티그 같은 녀석과 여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일단 같이 여행을 하자. 여행을 하고 둘 다 성장하면 그때 가서 정착 얘기를 꺼내보자. 그래, 그러면 되는 거야. 나중에 티그가 철이 든 모습을 보여주면 이 마을에서도 날 더 쉽게 인정해주겠지? 여행 중에 보물을 얻으면 <laughs> 더 좋을 거고. 이쪽에서는 비늘수인을 처음 본다고 했으니까 이 마을에서 지내려면 내가 엄청 노력을 해야겠지. 어엿한 영웅이 되려면 친구가 많이 필요해. 아무리 나 혼자 대단한 일을 한다고 해도 아무도 몰라주면 의미가 없으니까.
티그? 티그! 리온! 티그는 아직도 안 돌아온 건가? 리온도 안 보이고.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바깥에서 소란이! 지금 무슨 일이야?
어, 슈로! 큰일 났어! 리온 언니랑 티그가 또 싸워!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래, 이 겁쟁이 아부쟁이야!
내가 말해줬잖아! 나도 쉽게 허락받은 거 아니라고!
뭐 어쩌라고! 그런 말 계속해봤자 뭐가 달라지냐고! 어차피 넌 할망구 돌아오면 다 모른 체하고 다시 도시로 떠날 거잖아! 네가 뭔데 참견이야! 너 같은 건 애초에 내 보조로 있을 자격도 없어!
이, 더는 못 참아!
티그 녀석. 물론 자기도 답답해서 저러는 거겠지만 리온은 나쁜 녀석이 아니야. 저렇게 해서는 안 돼.
으, 코미는 골치 아파. 냥냥 대전은 항상 서로 끝이 좋지 않다고.
양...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리온도 냥, 티그도 냥이잖아. 코미도 냥이니까 항상 엮이는 걸 피하는 거라고. 왜냐면 코미가 끼면 다 이겨서 모두 상처받을 테니까. <laughs> 슈로, 뭔가 해봐. 너 티그랑 친하고 티그랑 맘먹을 정도로 강하잖아. 나중에 촌장님이 이런 모습을 알게 되면 다들 마구마구 혼날 거야.
아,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험악해진 것 같은데. 좋아, 내가 나서볼까? 티그!
어, 뭐야, 슈로. 너도 여기 있었냐?
리온이랑 싸우는 건 그만둬. 너 본심은 그게 아니잖아. 리온이랑 꽤 오래전부터 친구였던 거 아니야? 네가 아무리 갑갑해도 오랜 친구한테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뭐, 무슨 소리 하냐고! 난 본심이 아닌 적 없어! 항상 본심이란 말이야! 이상해. 왜 슈로가 갑자기 저런 식으로 말하는 거지? 리온, 너! 슈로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며칠 전에는 나처럼 말했는데 아, 지금은 너처럼 말하잖아!
뭐? 내가 뭔 짓을 했다는 거야? 슈로는 원래 너보다 철든 녀석이라고! 네 수준에 맞춰서 슈로가 배려해준 것뿐이라고!
어? 아니, 나는 딱히 그런 게 아니라...
어, 뭐, 뭐라고? 내 수준에 맞춰줘? 슈로, 너 이 자식! 여태까지 날 무시해왔던 거야? 날 갖고 논 거냐고!
아니야! 난 정말로 네 성격을 좋아했던 거야! 나도 원래 너 같은 성격이었던 적이 있는데...
쫑알쫑알 변명하기는 다 듣기 싫어! 너도 리온도 다른 녀석들도 다 똑같아! 다들 자기가 제일 착한 척하면서 사는 거짓말쟁이들이라고!
티그, 이 바보야! 주변에서 말을 하면 좀 들으려고 노력이라도 해!
너희는 들어?
어?
너희는 내가 말을 하면 듣냐고!
그, 그건...
할망구든 너든 이 마을에서 내가 하는 말 제대로 들어주는 녀석이 있냐고! 너희가 내 말을 안 듣는데 내가 너희 말을 들어서 뭐 할 건데! 하루가 멀다 하고 바보 취급에 말썽쟁이 취급이나 하잖아!
음, 티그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 그치만 항상 티그가 먼저 사고를 치고 말을 험하게 하니까.
티그가 항상 그랬던 거야?
그건 나도 잘 모르겠지만. 거미는 촌장이 옛날부터 티그한테 무섭게 굴었다고 듣긴 했어. 티그가 말을 안 들어서 그러셨던 거 아닐까? 역시 그런 건 의미 없는 논쟁일 뿐일까? 하, 세상 만사는 참 복잡해.
티그, 그만해! 지금 친구들에게 말이 심하잖아.
<laughs> 슈로, 넌 뭔데 자꾸 나서는 거야? 여기 마을 주민도 아닌 녀석이!
어이, 그, 그건... 아이, 내가 너무 나섰나? 하긴, 현지 주민도 아니면서 쓸데없이 참견한 느낌이 드네.
작작하라니까, 티그! 하다하다 이젠 멋 모르고 있는 슈로한테도 화내는 거야?
또 리온 너야! 아, 꼴도 보기 싫어!
으악! 리, 리온 언니!
어, 어, 몰라!
지구!